한설이 지금 잘 지내고 있나? 에휴. 문중이 자식? 어이, 문중사!
아, 예, 형님.
야, 임마. 좀 빨리 좀 다녀라.
아이, 빨리 오려고 했는데 지원 요청도 와서 바로 다시 나가야 될 것 같은데요.
이제 옷 벗었다고 선배가 아니다 이거냐?
아, 왜 또 그러세요. 잠복하다 삼 일째 집구석에 못 들어가고 죽겠어요. 마누라 자기 생각 안다고 난리도 아닙니다.
배부른 소리하고 자빠졌네. 그게 오십 후반에 독서 공부하고 있는 선배 앞에서 할 소리냐?
그러니까 내가 베트남 쪽으로 알아봐 드린다니까.
이 새끼가 진짜.
아, 그나저나 아까 그 말씀하신 거 있잖아요. 그 김진호라는 놈.
음.
그럼 예전에 뭐 야동 찍어 팔다가 잡혀 들어간 놈 아니에요?
네가 그걸 어떻게 알아?
아니, 술만 취하면 버릇처럼 얘기했잖아요. 그 사건 계속 마음에 걸린다고.
내가 그랬었냐?
큰일이네. 독수 공부하는 것도 서러운데 그러다가 벽에 똥칠까지 하는 거 아니요?
너한테 기저귀 갈아달라고 안 할 테니까 헛소리 하지 말고. 그래서 그 새끼 어떻게 됐어?
수배 중이던데요?
뭐 수배 중?
네. 작년부터 폭력 및 사기 혐의로 수배 떨어져 있던데?
야, 사람 하나만 더 알아봐.
아, 형님 저 진짜 나가봐야 돼요.
이 새끼가 진짜. 너 정마담이랑 찍은 사진 제수한테 보내.
아이씨. 빨리 끝냅시다.
이름 한설이, 나이 서른세 세.
형님, 이게 마지막입니다. 제발.
알았어, 알았어.
아, 바빠 죽겠구만.
자, 한잔해.
형님, 그럼 전 나가볼게요.
잠깐만, 잠깐만, 이 새끼야.
아, 지금 지원 가야 된다니까.
알았으니까 잠깐만.
아이, 참. 아이, 한 잔, 한 잔.